자, 이십팔 번 봅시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가조건은 쉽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지금 뭐냐면 에프 일이 우리가 이분의 일이란 얘기고요. 요거는 지금 각각이 우리가 에프 이가 지금 요거 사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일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내가 구해야 되는 걸 보니까 x에 사를 집어넣어주면 에프 칠 값을 구해내야 되는데 이 주어진 조건 가지고 우리가 얘를 유추, 어떤 함수를 유추하려고 보니까 조금 어렵습니다. 그제? 그래서 요거를 지금 여기 힌트가 나와 있어요. 우리가 사 에프엑스 형태로 바꿔줍시다. 자, 주어진 식들이 지금 자, 사 에프 이 일, 사 에프 일, 사 에프 일이 얼마가 나오냐면 요 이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사 에프 이는 삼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네 배 해주면 사 에프 사, 삼이죠. 사 에프 삼은 요게 지금 사가 나오지. 지금 보면 일 넣어주면 이, 이 넣어주면 삼, 삼 넣어주면 사예요. 우리가 지금 얘를 사 에프엑스, 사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이라고 두면 여기 일, 이, 삼 집어넣어주면 요거의 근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? x는 일과 이와 삼이다 라고 해석 가능하지. 맞죠? 어. 자, 그러면 이거를 이항해서 보면 우리가 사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최고차항 계수가 원래 얘는 일인데 네 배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? 사가 되겠죠? 네 배의 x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우리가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결국에는 우리가 끝났죠? 여기다 지금 뭘 에프 칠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? 에프 칠을 계산해 주게 되면 에프 칠은 네 배의 에프 칠로 계산합시다. 에프 칠 계산해 주게 되면 얘는 칠 넣어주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 팔인데 넘깁시다. 자, 그러면 칠 넣어주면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. 그지? 음. 따라서 에프 칠 계산해 주게 되면 요 다 더해주면 곱해주면 얼마야? 삼십, 백이십 나오나? 백이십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더해주면 백이십이가 나오겠네. 그지? 음. 요게 답이 됩니다. 최종적으로 답.